여러분, 우리가 친구들이랑 메시지를 주고받다 보면 맞춤법이 헷갈릴 때가 있죠. 됐다인지 됐다인지, 어떻게인지 어떻게인지. 물론 나는 그런 거 전혀 안 헷갈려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헷갈릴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게다가 헷갈리지 않더라도요, 우리가 타자치다 보면 그걸 또 오타가 나기도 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 잘 몰라서 그냥 아무렇게나 보내거나 혹은 수정해야 되는 게 되게 귀찮아가지고 그냥 보내거나 그럴 때가 있는데요. 상대방이 편한 친구면 상관이 없겠지만 격식을 차려야 되거나 내가 좀 잘 보여야 되는 상황에 맞춤법이 틀리면 그거만큼 좀 부끄러운 일이 없죠. 그래서 저는 그럴 때마다 이제 맞춤법 검사기 네이버에 검색해가지고 이 맞춤법이 맞나 아니라를 확인해서 보내곤 했었는데요. 근데 이 과정이 굉장히 번거롭고 매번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사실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어떨 때는 제가 또 맞춤법이 아예 틀린지 모르고 그냥 보냈는데 어, 알고 보니까 그게 틀렸던 경우도 꽤 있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이 어플을 내 핸드폰에 딱 한 번만 깔아두시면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메시지를 보낼 때마다 혹시라도 내가 쓴 메시지가 틀렸다 라고 하면 걔가 바로 이렇게 바꿔줘요. 그리고 이 기능은 핸드폰 키보드랑 연계가 되는 거라서 뭐 메시지뿐만 아니라 카카오톡 혹은 핸드폰으로 메일을 보내거나 업무용 문서를 써야 할 때 그 어떤 상황에서도 맞춤법이 틀리지 않게끔 얘가 도와줘요. 그래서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 꼭 깔아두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설거지를 하거나 내가 일일이 타자를 치기 좀 번거롭거나 어려울 때 사용할 수 있는 기능도 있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게 알고 나면 굉장히 쉽거든요. 바로 시작해 볼게요. 바로 네이버에서 만든 스마트보드라는 앱을 사용해 볼 건데요. 다른 키보드 맞춤법 검사 앱들도 사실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제가 사용해 보니까 좀 너무 복잡해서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네이버에서 만들어서 안정성도 되게 높고요. 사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바로 설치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핸드폰 화면에 손가락을 대고 아래쪽으로 쓱 내려주시고 검색창에 플레이스토어라고 쳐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어플을 평소에 다운받을 수 있는 플레이스토어가 나오게 되죠. 이 플레이스토어를 눌러서 상단에 있는 돋보기 모양의 검색창에 네이버 스마트보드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그럼 맨 위쪽에 네이버 스마트보드라는 어플이 뜰 거예요. 이 어플을 설치를 해주세요. 설치가 완료되면 아까 그 파란색 버튼이 열기로 바뀔 거고요. 열기 눌러줍니다. 자, 어플이 열리면 이렇게 간단한 소개창이 뜨는데 이건 빠르게 넘겨볼게요. 아래쪽에 있는 다음을 눌러서 쭉 넘겨주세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가보시면 내 키보드 설정하기 라고 뜨거든요. 여기를 눌러주시고 이어서 일 번 스마트보드 스위치를 켜주세요 라고 문구가 파랗게 뜨는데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자동으로 설정해주는 메뉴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있는 네이버 스마트보드라고 보이시나요? 그 옆에 있는 원을 오른쪽으로 눌러서 활성화를 시켜줍니다. 어? 그런데 갑자기 주의라는 문구창이 뜨면서 정보를 수집한다라는 이런 문구가 뜰 거예요. 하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거는 우리 핸드폰에 외부 키보드를 설치할 때마다 뜨는 주의 문구창이라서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어, 우리가 이 키보드를 사용한다고 해서 네이버에서 개인정보를 몰래 가져가거나 뭐 그런 약관이 있다거나 이런 것도 전혀 아니라고 하니까 안심하시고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컴퓨터를 재부팅한 후에 앱이 작동된다라는 문구가 보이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이어서 오른쪽 상단에 있는 화살표 모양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자, 다시 파란색 화면으로 돌아온 거 보이시나요? 여기서 중간에 있는 네이버 스마트보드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우리가 평소에 자주 보던 네이버의 초록색 창이 보이실 거예요. 먼저 어떤 키보드를 쓸 건지 선택을 해볼 건데요. 여기서 위쪽에 있는 키보드 입력 방식 플러스 언어 추가를 눌러줍니다. 한국어 보이시죠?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두벌식부터 천지인 백아까지 여러 가지 키보드 형태가 나오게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평소에 사용하시는 키보드 모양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나오는 그림을 하나씩 하나씩 눌러보면은 어떤 방식의 키보드인지 아래 화면에서 키보드로 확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사용하는 거랑 똑같은 그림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저는 평소에 천지인을 사용하기 때문에 천지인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왼쪽 상단에 있는 화살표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이어서 한 번 더 뒤로 가기를 눌러주면 모든 설정이 끝나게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먼저 이 앱의 대표적인 기능인 맞춤법, 띄어쓰기 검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대부분 자주 사용하는 카카오톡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말이지만 좀 헷갈리는 말이 뭐가 있을까요? 우리 며칠 만에 보는 거지? 정말 오랜만에 보네. 이 문장을 쓰고 툴바에 있는 노트처럼 생긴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자, 보이시나요? 내가 쓴 글에서 오타와 띄어쓰기가 잘못된 부분이 수정되어서 나오게 됩니다. 그냥 버튼 하나만 눌렀는데 바로 이렇게 수정이 돼요. 아래쪽에 색깔별로 어느 부분이 틀렸는지도 나오게 되죠. 우리는 여기서 아래쪽에 브이 표시를 눌러주면 짜잔! 이렇게 카톡 대화창에 수정된 글자, 그러니까 맞춤법과 띄어쓰기가 제대로 된 글자가 자동으로 복사되면서 나오게 됩니다. 신기하죠? 그래서 이대로 상대방에게 전송만 하게 되면 끝이에요. 그리고 잠시 후에 제가 음성으로 텍스트 변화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건데 방금 눌렀던 그 노트 모양의 아이콘 잊지 말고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먼저 다음으로는 정말 신기한 기능, 실시간 번역 기능입니다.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키보드 자판 위에 있는 탭 중에 한글로 가, 영어로 A라고 된 아이콘 보이시나요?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창이 하나 열리고 커서가 깜빡이는 거 보이실 거예요. 여기에 한글로 글을 써주시면 돼요. 자, 한번 써볼게요. 오늘 날씨가 좋다. 자, 보이시나요? 내가 한글로 쓰고 있는 도중에 실시간으로 글자가 번역이 돼서 나타나고 있죠. 더 놀라운 기능은요, 내가 쓴 이 글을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 아이콘을 누르면 영어뿐만 아니라 중국어, 일본어, 심지어 베트남이나 프랑스까지 총 열두 개 나라의 언어로 번역이 가능합니다. 평소에 우리가 외국인 친구랑 대화해야 된다라고 할 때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겠죠. 자, 추가적으로 음성인식 기능을 알려드릴게요. 이 기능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핸드폰을 하긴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타자를 치긴 좀 힘들어 라고 할 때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한 기능인데요. 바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 지금 설거지 하느라 타자치기 힘들어. 나중에 다시 연락할게. 보이시나요? 내가 말하는 음성이 텍스트로 인식이 돼서 이렇게 나오게 되죠. 신기하죠? 자, 바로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키보드에 탭창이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맨 끝에 있는 플러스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중간에 있는 음성 입력 아이콘에 손가락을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아이콘들이 떨리면서 흔들리게 되는데요. 이걸 그대로 내 탭창에 비어있는 원으로 끌어당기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내 키보드 탭창에 마이크 모양의 아이콘이 생성이 되게 돼요. 여기서 이걸 누르면 키보드 창에서 마이크 아이콘이 있는 화면으로 전환이 됩니다. 여기서 실제로 우리가 사용하려면 중간에 있는 이 마이크 아이콘을 누르고 그냥 말을 하시면 돼요. 나 지금 카톡하기 힘들어. 나중에 다시 연락할게. 보이시나요? 텍스트로 변환된 거? 제가 알려드린 이 두 가지 방법을 섞어서 사용을 하시면 음성으로 텍스트를 입력할 수도 있고, 그렇게 입력된 거를 맞춤법이나 혹은 오타 없이 친구에게 메시지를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 자, 오늘은 네이버 스마트보드 앱을 이용해서 맞춤법에 대한 걱정 없이 메시지를 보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앱은 대부분의 핸드폰에서 사용 가능하지만 일부 구형 모델에서는 지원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니 가장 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 방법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네이버 스마트보드 앱을 검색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설치가 된다라고 하시면 여러분의 스마트폰에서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유튜버 온선이었고요. 주변에 혹시라도 이 친구가 맞춤법을 평소에 너무 많이 틀리는 것 같다라고 할 때는 조심스레 이 영상을 전달해서 추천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